파트 이. 부의 다섯 가지 계명. 부의 추월 차선의 저자인 엠제이 드마코는 추월 차선의 성공에 있어 필수적이라고 믿는 부의 다섯 가지 계명을 제시합니다. 첫째, 필요의 계명. 목표 시장의 필요에 초점을 맞추는 것은 성공적인 비즈니스와 자산을 구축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단순히 돈을 쫓는 대신 잠재 고객이 직면한 문제나 고통에 대해 생각하고 해결 방법을 찾으십시오. 예를 들어 당신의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신뢰할 수 있는 보육시설을 찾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음을 알게 되면 돌봄 교실을 시작하거나 부모를 신뢰할 수 있는 베이비시터와 연결하는 플랫폼을 만들 수 있습니다. 둘째, 진입의 계명. 진입 장벽은 사업이나 투자의 잠재적인 성공을 결정하는 데 중요합니다. 누구나 쉽게 시장에 진입할 수 있다면 포화 상태가 될 가능성이 높으며 두각을 나타내기 어려울 것입니다. 예를 들어 전문적인 제품으로 독특하고 특색 있는 상점을 시작하는 것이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편의점이나 마켓 같은 상점을 여는 것보다 진입 장벽이 더 높을 것입니다. 셋째, 통제의 계명. 수익과 자산을 통제하는 것은 추월 차선 접근법의 핵심 요소입니다. 이것은 수입이 급여와 근무 시간에 의해 제한되는 일반적인 직업을 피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대신 비즈니스를 구축하거나 통제하고 확장할 수 있는 자산에 투자하는 데 집중하세요. 성공적인 블로그나 유튜브 채널을 소유하면 월급 제한이 있는 직원과 달리 콘텐츠, 수익 창출 및 성장 잠재력을 통제할 수 있습니다. 넷째, 규모의 계명. 비즈니스나 투자를 기하급수적으로 확장할 수 있는 능력은 빠른 부의 축적에 필수적입니다. 이것은 개인적인 시간이나 노력에 의해 주어진 기회에 집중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책을 쓰고 자체 출판하는 저자일 수 있습니다. 일단 책이 쓰여지면 저자는 추가 시간을 투자할 필요 없이 온라인에서 무수히 많은 사본을 판매할 수 있어 수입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합니다. 다섯째, 시간의 계명. 진정으로 재정적 자유를 얻으려면 시스템을 구축하고 기술을 활용하여 많은 시간을 일에 사용하지 않아도 비즈니스나 투자가 수입을 창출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온라인을 통한 사업을 진행하는 기업가는 다양한 도구와 소프트웨어를 사용하여 영업 마케팅 및 고객 지원을 자동화할 수 있으므로 다른 프로젝트에 집중하거나 부를 누릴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부의 다섯 가지 계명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필요의 계명. 목표 시장의 진정한 필요를 해결하거나 문제를 해결하는 비즈니스 또는 자산을 만드는 데 집중하십시오. 돈을 쫓지 마십시오. 가치를 제공하세요. 둘째, 진입의 계명. 진입 장벽이 있는 사업이나 투자를 선택하십시오. 다른 사람이 시장에 진입하기가 어려울수록 성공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셋째, 통제의 계명. 소득과 자산에 대한 통제를 유지하십시오. 이것은 일반적인 직업을 피하고 사업을 구축하거나 통제하고 확장할 수 있는 자산에 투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넷째, 규모의 계명. 기하급수적 성장 가능성이 있는 비즈니스나 투자를 목표로 합니다. 이것은 개인적인 시간이나 노력에 의해 제한되지 않는 기회에 집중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섯째, 시간의 계명. 시스템을 구축하고 기술을 활용하여 시간을 확보합니다. 일하지 않을 때에도 비즈니스나 투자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 부의 계명을 이해하고 적용하면 부의 추월 차선의 기회를 더 잘 식별하고 포착하여 재정적 자유를 향한 여정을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